사도행전 20장, 사도행전 20장 1절부터 중간쯤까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소요가 그침에 바울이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clears throat> 네, 여기 히터 좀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좀 시끄러우니까. 거기 석 달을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로 다녀 돌아가기를 작정하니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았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이 이기지 못하여 3층 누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 보니 죽었는지라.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행선하니 이는 자기가 도보로 가고자 하여 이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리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네, 36절 넘어가서 봅니다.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저희 모든 사람과 함께 기도하니다. 네, 다 같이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을 인하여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제가 36절 잘못 읽었어요. 기도하니, 다음 다 크게 그런데 기도하니 다 이렇게 잘못 읽었습니다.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예. 저는 이 20장을 오늘 읽으면서 제목을 세계를 품은 사도 바울 그렇게 정했어요. 그게 정말 잘 정했어요. 가슴으로 세계를 품은 사도 바울. 얼마나 멋진 사람인가. 가슴이 뛰고 감동을 받고 참 존경을 하게 되는 사도 바울. 세계를 품은 사람. 처음에는 그 예루살렘, 수리아, 안디옥 거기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 다음에 성령께서 보내심을 받아서 소아시아에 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1차 선교여행 때. 그 다음 2차 선교여행 때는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3차 선교여행 때는 지금 에베소 소아시아에 와서 전하다가 다시 또 유럽으로 갔다가 다시 소아시아로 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는 사도 바울. 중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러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중국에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일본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한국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근데 사도 바울은 어디에 가든지 중국도 자기 마음에 있고 러시아도 자기 마음에 있고 일본도 자기 마음에 있고 한국도 자기 마음에 있고 북한도 자기 마음에 있어요. 하나 구별이 없어요. 그의 가슴은 늘 모든 사람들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자기가 잡혀 죽을 로마까지 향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예루살렘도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를 가슴에 품은 사도 바울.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 몰라요. 뭐 인종차별, 문화차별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시던 그 가슴으로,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사랑하시던 그 심장으로, 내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사모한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부어주어서 그 사랑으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에요. 프랜시스가 그랬고 손양원 목사님이 그랬고, 온 세계를 가슴에 품은, 가슴으로 온 세계를 품은 사도 바울. 지금 에베소에서 큰 소동이 일어났죠. 에베소에서 한 3년 동안 복음을 전하면서 성령이 임하시고 말씀의 은혜가 임하고 모든 우상 불사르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지금 마게도냐를 향하고 있어요. 또 헬라를 향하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 잘 있을까? 아니, 데살로니가 교회 잘 있을까? 빌립보 교회 잘 있을까? 아덴에 있는 그 몇몇 사람들 잘 있을까? 고린도의 그 사람들 제대로 신앙생활 할까? 그래서 에베소에서 지금 3차 여행 때 복음을 전하다가 그만 마게도냐로 갔어요. 헬라로 갔어요. 석 달 동안 여기저기 다니면서 돌아봅니다. 그래서 처음 4절까지 있어요. 그 지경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을 권하더라. 바울은 소아시아 에베소에 있으면서도 그 마음이 2차 선교여행 때 복음을 전한 그 마게도냐, 빌립보, 베레아, 데살로니가, 밑으로 내려가서 아덴, 고린도, 석 달을 쉬지 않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간 또 아시아가 또 생각이 나요. 다시 아시아로 가야 되겠다. 아니, 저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야 되겠다. 아니, 나를 잡아 죽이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에 내가 다시 한번 가야 되겠다. 석 달을 마게도냐에서 전하다가 다시 소아시로 와요. 그때 그를 동행한 사람이 7사람이 있어요. 데살로니가 사람, 베레아 사람. 동역자들이 언제나 붙입니다. 사도 바울을 괴롭게 한 사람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해를 끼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 집을 내놓고 목을 내놓고 시간을 내놓고 직업을 다 내놓고 동행한 사람들이 있어요. 7사람. 일곱 집사는 아니겠죠. 그러나 일곱 집사 비슷할지도 몰라요.
아시아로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브로의 아들 소바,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 세군도 또 더베 사람 가요, 디모데, 두기고, 드로비모 7사람이 바울과 함께 동행합니다. 그래서 석 달 동안 마게도냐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또 아시아가 걱정이 돼요. 에베소 교회 잘 있을까? 그래서 배를 타고 소아시아로 왔습니다. 제일 먼저 온 곳이 드로아예요. 드로아에 오니까 하룻밤이라도 그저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 물론 자기는 저 예루살렘으로 가긴 가야 되지만 하룻밤 그대로 있을 수가 없어요. 물론 아마 토요일 날 왔는지 주일날 안식 후 첫날 예배를 드렸습니다. 떡을 뗐습니다. 성찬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아까워서 밤이 맞도록 또 복음을 전합니다. 드로아는 자기가 유럽 선교의 환상을 봤던 곳, 성령께서 자를 강제로 마게도냐로 끌고 갔던 곳, 하나님을 만났던 곳, 베델, 은혜를 받았던 곳, 그곳에 오니까 사도 바울의 마음이 감동을 받습니다. 시간을 허송세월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장소, 모든 시간을 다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밤이 맞도록 유두고가 졸아도 상관없습니다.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오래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 시간 딱 설교하는 게 아닙니다. 밤이 맞도록 새벽까지 전하는 사람도 참 귀하고 그것을 듣는 사람도 귀하고 떨어져서 아마 기절했던 것 같아요. 아직 생명이 있다 그랬으니까 완전히 죽진 않았죠. 다시 기도해서 일으켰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데 아시아로 갑니다. 아시아로 가는데 드로아에서 여기 조금 조금 아소, 그 다음엔 <clears throat> 미들레네, 그리고 사모 거쳐서 밀레도라는 곳에 왔어요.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 또 여기서 할 일이 있어요. 3년 동안 복음 전했던 저 에베소 교인들이 제대로 있을까? 몇 달을 떠나 있었지만 또 마음이 안 놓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 모든 세계를 지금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한 염려, 교회를 위한 사랑, 애정, 기도, 기쁨, 감사.
잠깐 거기 밀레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그 바로 위에가 에베소니까 거기까지 갈 시간은 없어요. 빨리 지금 예루살렘 가긴 가야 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지금 가기 때문에 빨리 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오라고 그래라. 교회 지도자들을 오라고 그래라. 그래서 밀레도 있는 동안에 또 소아시아 교회를 품습니다. 그들에게 마지막 권면을 합니다. 가슴의 권면, 눈물의 권면, 진솔하고 뜨거운 권면, 형식적인 설교가 아니라 눈물로 가슴으로 유언과 같은 그런 권면을 또 하고 떠납니다. 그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한 그 권면은 너무 감동적이고 감격적이고 너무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을 낱낱이 보여주는 그런 권면이에요. 10가지로 나누어 봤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3년 동안의 사역을 회상해 보면서 고백도 하고 권면도 하고 부탁도 하고 기도도 하는 그 내용이에요. 바울이 에베소에서 모든 겸손과 눈물로 사역했다. 이것이 목회자가 늘 지녀야 될 기본적인 그 자질입니다. 모든 겸손과 눈물로 내가 너희 가운데 일했다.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너희 장로들도 그렇게 해라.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눈물과 겸손으로 하지 않았는가? 예수님이 눈물과 겸손으로 사역하시지 않았는가? 내가 너희 가운데 눈물과 겸손으로 하지 않았는가? 너희들도 그렇게 해라. 그런 뜻이겠죠. 두 번째, 나는 모든 어려운 일을 참고 인내하면서 사역했다. 시험도 많았다. 간교한 그 악한 계교도 있었다. 사탄이 공격을 했다. 원수가 공격을 했다. 그러나 나는 참고 참고 일했다. 너희도 참고 일해라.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좋은 말만 하지 않았다. 너에게 유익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전했다. 공적으로도 전했고 너희 개인적으로도 전했다. 유익한 것이라면, 듣기 싫은 것이라도 너희 장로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 사람의 귀에 좋은 것만 말하면 안 된다. 너희 영혼에 유익한 것은 다 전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전한 것을 두 마디로 요약하면 회개와 믿음이다. 예수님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그러지 않았느냐? 사도 베드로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지 않았느냐? 나도 그 전통을 따라서, 예수님의 전통을 따라서, 베드로의 전통을 따라서 3년 동안 눈물로 전한 복음이 회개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이 아니었느냐? 다른 것 보태면 안 된다. 회개가 가장 중요하다. 다섯 번째, 나는 이 사명을 위해서 내 생명을 귀한 것으로 도무지 여기지 않았다. 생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사명이 더 중요하다. 장로들도 분명히 명심해라. 생명이 중요하지 않다. 사명이 중요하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의 종의 걸어갈 길이고 장로들이 걸어갈 길이다. 여섯째, 장로들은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자신의 영혼의 강건함을 위해서 살펴라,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양무리들의 건덕을 위해서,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조심해야 된다. 말 한마디 조심해야 된다. 행동 한마디 조심해야 된다. 나도 그랬다. 나도 조심했다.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해서 나도 조심했다. 장로들 너희들이 조심해야 된다. 여긴 뭐 권사들도 포함할 수 있겠죠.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된다. 양무리들을 위해서 조심해야 된다. 일곱째, 장로님들이여, 에베소교회 장로님들이여, 내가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훈계하던 것, 내가 이제 떠난다 할지라도, 내가 세상에 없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밤낮 기억하시오. 그것을 계속해서 기억하시오. 내가 3년 동안 가르친 것, 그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나는 떠나는데 내가 여러분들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님의 말씀께 부탁합니다. 다른 데 부탁하지 않습니다. 어떤 이 세상의 힘이나 재력이나 정치력이나 어떤 그런 백이나 거기에 부탁하지 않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여러분들을 주님의 말씀께 부탁합니다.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때 돈 달라고 그러지 않았고, 은 달라고 그러지 않았고, 금 탐하지 아니었고, 좋은 옷 탐하지 아니었고, 내 손으로 수고하면서 일한 것을 기억하시오.
하나님의 종들이 은이나 금이나 돈을 탐하면 안 됩니다. 의복을 탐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3년 동안 있으면서 소아아시아뿐만 아니라 마게도냐, 고린도 어디에 가든지 나는 수고했어. 약한 사람들을 많이 도왔어. 복음만 입으로 전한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들을 내가 많이 도왔어. 그리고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내가 더 좋아했어. 하나님의 종들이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10가지 하나하나 고백했을 때, 가슴으로 권면했을 때 그들은 다 울었어요. 목을 안고 울었어요. 그리고 함께 기도했어요. 입을 맞추었어요. 이 말을 한 후에 다 무릎을 꿇고 저희 모든 사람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큰 감동이에요. 사도 바울이 가슴을 다 그들에게 주니까 그들도 가슴으로 응답을 했습니다. 눈물로 그들을 권면하니까 눈물로 응답했습니다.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을 인하여 더 근심하고 배까지, 밀레도에서 배까지. 사도 바울은 어떤 의미로 죽으러 갑니다. 지금 사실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죠. 그러나 내가 다시 한번 간다. 예루살렘도 그의 가슴에 있습니다. 거기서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려도 나는 달려간다. 나는 달려간다. 그 다음엔 저 로마로 달려가죠. 거기서 죽지요. 순교당하죠. 20장을 이렇게 읽으면서 19장, 20장, 21장을 읽으면서 아, 사도 바울은 세계를 품은 사람이었구나. 가슴으로 세계를 품은 사람이었구나. 그 앞에는 품지 못할 세상이 없었습니다. 제가 마지막 그렇게 얘기를 했나? 그의 가슴이 품지 못할 세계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넓은 가슴. 그의 가슴이 품지 못할 인종은 세상에 하나도 없었습니다. 끝까지 유대인들이 자기를 괴롭혔지만, 자기를 죽이려고 했지만, 나는 내 동족을 위한다면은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져도 좋다. 그런 사랑으로 품었어요.
예, 뭐 조그만 이웃도 못 품어요. 사촌도 못 품고, 뭐 사돈도 못 품고, 뭐 이러고 저러고 해서 못 품어요. 못된 아이들은 못 품고, 뭐 하여튼 직장에도 그렇고 학교에도 그렇고 뭐 친척도 그렇고 품기 싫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온 세계를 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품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품이었습니다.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나에게도 이런 넓은 가슴을 주셔서 일본 사람도 품고 중국 사람도 품고 북한 사람도 품고 러시아 사람, 인도 사람, 나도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가슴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을 준비했고 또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셨던 그 그리스도의 심장, 그리스도의 마음, 그것을 우리들에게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도 가서 품어요. 품어요. 거기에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세요. 내가 그 사람도 품었느냐? 그 사람도 내가 안았느냐? 니느웨까지 가서 내가 그를 품었느냐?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베드로야, 내가 고넬료까지 품었느냐? 네. 그래서 온 세상을 품을 수 있는 그 넓은 마음, 넓은 가슴을 우리들에게도 주시옵소서. 한 2분 동안 한 목소리로 나에게도 그런 마음을 주시옵소서. 선입견, 좁은 것, 건방지고 교만한 것 다 깨트려 주시고 하나님 낮아져서 모두 품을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 눈물, 사랑을 우리들에게 주시옵소서. 다 한 목소리로 간절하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움과 원수 맺음이 가득한 이 세상, 원수의 장벽, 미움의 장벽이 가득한 이 세상, 헬라인과 유대인이 서로 미워하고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미워하고 서로 멸시하고 무시하는 세상, 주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인간의 장벽을 깨뜨려 주시고 우리들을 품어주신 예수님, 우리 죄인들을 무조건 품어주신 예수님, 나를 품어주시고 우리들을 품어주신 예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너희를 무조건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원수는 고사하고 친척도 사랑하지 못하고 교인들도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갈등하고 욕하고 시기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을 깨트려 주시옵소서. 주여, 몽둥이로 부숴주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녹여주시옵소서. 누구든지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눈물로 품고 사랑으로 품고 온유로 품고 겸손으로 품고 온 세상을 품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의 넓은 가슴을 주시고 주님의 심장을 주시고 성령의 뜨거운 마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선입견 악한 것들을 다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다 깨트려 주시옵소서. 십자가로 하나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